여러분이 다 아시는 것처럼 지수 ETF로 망하는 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이론적으로는요. S&P 500이나 QQQ 수익률은 난다긴다 하는 펀드 매니저들도 이기기 힘듭니다. 근데 이상하죠? 현실에서는 ETF를 한다는 사람들의 계좌가 많이 망가져 있어요. 더 소름 돋는 건 뭔지 아세요? 이 사람들 주식 처음 시작할 때 다 똑같은 말을 합니다. 난 개별주 안 해. 지수 ETF만 적립식으로 갈 거야. 10년, 20년 장기로 보고 가는 거지. 듣기만 해도 완벽하죠. 이성적이고 합리적이고 교과서적인 투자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든든해집니다. 주변 사람들한테도 말해요. 야, 괜히 단타치지 말고 지수 ETF만 사. 그게 답이야. 여기까지는요, 진짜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근데 계좌가 망가지는 건 항상 이 다음부터 시작됩니다. 어느 날 문득 계좌를 한 번 더 자주 보게 되고 뉴스를 한 번 더 클릭하게 되고 남의 수익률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이런 이야기까지 들어요. 그걸로 언제 돈 벌래? 비교 심리가 시작됩니다. 그 순간에도 본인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난 원칙 안 깼어. 난 아직 장기 투자자야. 근데 이때부터 계좌는 조용히 다른 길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제가 하려는 이야기는 ETF 하지 마라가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예요. 지수 ETF는 어찌 보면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데 그걸 들고 있는 사람이 제일 위험해지는 순간, 그 지점을 말씀드릴 겁니다. 처음 시작은 진짜 깨끗합니다. 욕심도 없고 요령도 없습니다. 지수 ETF는 결국 오른다는 말 하나로 시작해요. S&P 500과 QQQ 정도? 매달 월급 들어오면 자동으로 빠져나가게 세팅해두고 시장이 오르든 내리든 크게 신경 안 씁니다. 오히려 마음이 편해요. 오늘 올랐는지 빠졌는지 안 봐도 되니까요. 이때는 투자라는 게 되게 단순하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자신감도 생깁니다. 왜 자신감이 생기냐면 미국 주식은 또 오르죠. 오르기도 하고 내가 한 선택이 틀리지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수익을 잘 내고 있다는 자신감보다는 내가 제대로 하고 있다는 안정감이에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주변 사람들한테도 말하게 됩니다. 야, 괜히 이것저것 하지 말고 지수 ETF를 해. 주식은 원래 시장이 먹는 거야. 워렌 버핏이 S&P 500으로 펀드 매니저들과 10년 내기를 했는데 다 이겼어. 여기까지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근데 항상 위기는요, 갑자기 찾아오지 않습니다. 아주 사소한 계기로 시작됩니다. 정말 일상에서 시작되는데요. 회사 점심시간에 누가 한마디 툭 던집니다. 야, AI 관련주로 30% 먹었다? 나 이번 달에 주식으로 월급 하나 더 벌었어. 회식 자리, 단톡방, 커뮤니티 어디서든 비슷한 얘기가 계속 들립니다. 처음엔 그냥 흘려 듣습니다. 아, 저 사람은 저렇게 하는구나. 그런데 계속 머릿속에 남아요. 집에 와서 폰을 켜면 커뮤니티 추천글에 수익 인증이 뜨고 유튜브 썸네일에 이번 달 300% 지금 안 사면 늦습니다 같은 말들이 보입니다. 안 보려고 해도 자꾸 보게 됩니다. 그때 계좌를 한 번 더 열어봅니다. 지수 ETF는 여전히 그대로 있습니다. 큰 문제도 없고 크게 재미도 없습니다. 수익률은 무난하고 평범합니다. 그 순간 이런 생각이 스칩니다. 나는 너무 안전하게만 하고 있는 거 아닌가? 남들은 저렇게 공격적으로 해서 수익 내는데. 그러다 아주 자연스럽게 계산이 시작됩니다. 어차피 매달 100만원 넣을 거면 100 중에 10만원에서 20만원만 딱 이 정도만 다른 데다 넣어볼까? 이 생각이 진짜 무서운 이유는 금액도 작고 비중도 작고 실패해도 큰 타격이 없을 것 같으니까 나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스로를 설득합니다. 이건 투자라기보다 경험이야. 시장 공부하는 거지. 오히려 안 해보는 게 더 바보 같아 보이기까지 합니다. 회사에서 다들 주식 이야기 하는데 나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 같거든요.
하지만 이 순간이 바로 출발점입니다. 이때 처음으로 지수를 사는 투자자에서 유행을 따라가는 사람으로 한 발짝 이동합니다. 근데 또 운 좋게 진짜로 한두 번 맞습니다. 이게 문제예요. 시장이 좋을 때는 초보도 수익이 납니다. 내가 고민해서 고른 그 10%가 생각보다 빨리 오릅니다. 하루 이틀이 아니라 며칠 지나고 몇 주 지나도 계속 오릅니다. 계좌를 열 때마다 불이 활활 탑니다. 더 아까운 게, 아니 여기다 10만원, 20만원이 아니라 차라리 90만원을 넣었으면, 100만원을 넣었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적게 넣은 것만 오르거든요. 그러면 사람 마음이 묘해집니다. 처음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아깝지만 운이 좋았겠지. 그런데 같은 패턴이 두 번, 세 번 반복되면 생각이 바뀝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주식창을 열어보는데 이거 계속 오르잖아. 근데 이건 그냥 운만은 아닌 것 같은데? 뉴스에서 말하던 흐름이랑 내가 생각했던 방향이 맞아 떨어졌다는 느낌이 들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확신이 듭니다. 남들은 그냥 아무거나 샀겠지만 나는 나름 이유가 있었잖아. 차트도 봤고 뉴스도 봤고 타이밍도 생각했잖아. 그러다 어느 순간 이런 질문 스스로에게 던집니다. 나 주식 꽤 하나? 이때까지는 수익이 실력인지 운인지 구분이 안 되긴 합니다. 사실은 시장이 전체적으로 올라서 다 같이 오른 건데 내 선택이 특별히 잘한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지수 ETF 수익률이 갑자기 심심해 보입니다. 지수는 느리네. 이렇게 해서 언제 체감이 오지? 이렇게 해서 언제 돈 벌지? 심지어 주변 반응도 자만심을 키웁니다. 회사에서 누가 묻습니다. 야, 너 요즘 뭐 샀어? 그때 내가 말한 종목이 실제로 오른 상태라면 그 한마디가 너무 짜릿합니다. 내가 뭔가 아는 사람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 순간부터 투자라는 게 단순히 자산관리가 아니라 나의 판단을 증명하는 게임처럼 바뀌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초심자의 행운은 아주 자연스럽게 자만심으로 변합니다. 본인은 무언가의 원칙이 있다고 생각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는 이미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냥 지수 ETF만 사는 사람은 아닌 것 같아. 나는 나름 감도 있고 원칙도 있는 것 같아. 이쯤 되면 투자에서 가장 먼저 생기는 감정이 있습니다. 지루함입니다. 예전에는 매달 자동으로 사는 게 그렇게 마음이 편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너무 재미가 없습니다. 계좌를 열어봐도 큰 변화가 없고 수익률도 생각보다 느립니다. 해봐야 몇 퍼센트. 이렇게 해서 언제 돈 벌지라는 생각이 슬슬 들기 시작합니다. 동시에 불안감도 같이 옵니다. 이게 진짜 맞는 방법인가? 너무 안전하게만 하는 거 아니야? 주변에서는 다들 뭔가를 하고 있는 것 같고 미친 수익률 이야기가 계속 들려오는데 나는 그냥 가만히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라 투자를 하고 있는 건데도 스스로 뒤처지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그러다 시장에 이벤트가 하나씩 터집니다. 금리 인하 얘기가 나오고 AI가 폭주한다고 하고 반도체 사이클이 온다는 뉴스가 쏟아집니다. 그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이거 지금 기회 같은데? 이 구간에서는 적립식 말고 한 번에 들어간 게 맞는 거 아니야? 바로 몰빵 충동이 듭니다. 이 충동이 무서운 이유는 감정처럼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논리적으로 포장됩니다. 차트를 보고 뉴스를 보고 전문가 말도 참고합니다. 그래서 스스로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도박이 아니야. 확률이 높은 자리야. 지금은 타이밍이잖아. 이 순간부터 적립식은 현명한 방법이 아니라 답답한 방법으로 바뀝니다. 왜 매달 나눠서 사? 지금 좋은데, 지금 저점인데 그냥 사면 되잖아. 규칙적으로 모으는 투자가 아니라 기회를 잡는 투자로 생각이 전환됩니다. 하지만 이때 놓치고 있는 게 하나가 있죠. 적립식의 장점은 수익률이 아니라 일희일비하지 않게 만들어준다는 점인데 바로 이 단계에서 그 안전장치를 스스로 해제해버립니다. 그리고 본인은 한 단계 더 성장한 투자자가 됐다고 느끼지만 실제로는 가장 흔들리기 쉬운 구간에 들어선 상태입니다. 이때는 본인이 크게 잘못하고 있다는 느낌보다는 내가 주식을 꽤 잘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어느 날 갑자기 방향을 튼 게 아니라 아주 조금씩 자연스럽게 변하죠. 지수 ETF는 어느 순간 재미없는 자산이 됩니다. 매달 넣던 돈의 일부가 성과금이나 보너스 같은 목돈이 지수 ETF를 스킵하고 다른 데로 들어갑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지수 ETF는 언제든지 사도 되잖아. 지금은 다른 게 더 급해 보이는데? 특히 회사에서 주변에서 다들 비슷한 얘기를 할 때 더 빨라집니다. 요즘은 AI를 안 하는 사람이 바보다. 반도체 사이클 지금 안 잡으면 늦는다. 이런 말들이 반복되면 이제 슬슬 계좌 구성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레버리지 ETF나 밈주식, 테마주 몇 개, 아직은 관리가 가능해 보입니다. 문제 없어 보입니다. 근데 이게 쌓입니다. 한두 개가 세 개가 되고 세 개가 다섯 개가 됩니다. 계좌를 열면 예전처럼 시장 전체가 아니라 뉴스 헤드라인 모음집 같은 느낌이 납니다. 여기서 한 단계 더 간 게 레버리지입니다. 수익이 날 때는 빨라서 더 믿게 되고 손실이 날 때는 회복도 빠를 거라는 착각을 합니다. 지수 ETF로 시작을 했지만 실제 계좌의 성격은 이미 바뀌어 버렸죠. 처음 목표였던 시장 전체를 장기적으로 모은다가 아니라 이번엔 뭐가 오를지 맞추는 게임이 돼버립니다. 포트폴리오는 어느새 관리 대상이 아니라 감정에 따라 흔들리는 목록이 되어버립니다. 시장이 좋을 때는 이게 잘 안 보입니다. 왜냐하면 대충 사도 다 오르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확신이 더 강해집니다. 봐봐, 지수 ETF만 했으면 이만큼 못 벌었어. 내가 괜히 공부한 게 아니네. 처음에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했던 장기 복리, 노후 준비라는 말은 더 이상 입에 오르지 않습니다. 문제는 하락장이 오면 드러난다는 겁니다. 이런 계좌는 훨씬 크게 흔들릴 가능성이 큽니다. 변동성이 큰 종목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이때서야 깨닫습니다. 아, 이게 장기 투자가 아니었구나. 하지만 이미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투자 초반에는 투자 금액이 작아서 30%가 빠져도 체감이 크지 않습니다. 아, 좀 빠졌네? 정도죠. 근데 자신감이 붙으면 사람은 신기하게도 행동이 바뀝니다. 예금을 깨고 놀고 있던 현금을 끌어오고 심하면 대출까지 받아서 투자 비중을 키웁니다. 그러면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같은 마이너스 10% 하락이어도 예전에는 몇십만 원, 몇백만 원 손해였던 게 이제 몇천만 원 단위로 날아가게 됩니다. 이때부터는 머리로 투자를 할 수가 없습니다. 감정이 전부 지배를 합니다. 잠도 못 자고 계속 기사만 찾아보는 거예요. 근데 하락장에서는 더 못 삽니다. 무섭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그러다 시장이 회복하고 분위기가 좋아지고 뉴스에서 다시 떠들기 시작하면 그때 또 돈이 들어갑니다. 늘 사고 싶은 시점은 이미 늦었습니다. 이미 시장이 오른 뒤죠. 이 과정이 지수 ETF를 투자하다가 다른 곳으로 눈을 돌리면서 결국에는 계좌가 망가지는 과정 중에 하나인데요. 여기까지 보셨으면 이런 생각이 들었을 겁니다. 아니, 알겠는데 뭐 어떡하라고. 사람 마음이 흔들리는 걸 어떻게 막아. 그러실 수 있죠. 사실 뭐 장기 투자, 적립식으로 장기 투자하는 것도 굉장히 심리적으로 어렵기는 해요. 그렇다 해서 마음 단단히 먹어라, 욕심 부리지 마라 같은 멘탈로는 사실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안 되는데 어떡하라고. 이건 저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경험을 해보셨을까 생각해요. 제 생각은 이런 멘탈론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흔들려도 행동이 안 바뀌게 만드는 구조를 만드는 겁니다. 일단은 관점 전환을 먼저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계좌를 열면 수익률, 평가금액, 오늘 얼마 올랐는지부터 봅니다. 근데 이 숫자들은 전부 감정을 자극하죠. 오르면 욕심이 생기고 떨어지면 공포가 생깁니다. 그래서 관점을 바꾸는 것도 좋습니다. 얼마가 올랐는지가 아니라 내가 몇 주를 모았는지를 보는 겁니다. 가격이 떨어질수록 기분 나빠지는 게 아니라 같은 돈으로 더 많은 수량을 모을 수 있다는 생각으로 하면 관점이 바뀝니다. 그러면 하락장이 공포가 아니라 수량을 늘리는 구간이 됩니다. 이 관점은 흔들림을 줄이고 이상하게도 모으는 재미를 만들어서 루틴을 유지하게 합니다. 수량이 어느 정도 쌓이면 이게 뭔가 주식을 팔기 아까워지는 시점이 옵니다. 물론 저는 우량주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여전히 시장 타이밍을 맞출 수 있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완벽하게는 아니어도 대충 고점과 저점은 알 수 있지 않겠냐라는 생각이죠. 하지만 이 워렌 버핏조차 시장 타이밍은 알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개인 투자자가 시장 타이밍을 맞추겠다는 건 사실상 욕심이죠. 타이밍을 예측하려는 순간 투자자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 루틴의 전제는 하나입니다. 시장 상황을 판단하지 않는 것. 오를 것 같아도 사고, 떨어질 것 같아도 사고, 확신이 있어도 불안해도 그냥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미 괜찮은 ETF 몇 개를 세팅해놨다면 그 다음부터는 뭘 더 잘하려고 하지 않아도 됩니다. 잘하려고 할수록 망가집니다. 그냥 적금 붙듯이 자동으로 아무 생각 없이 넣는 게 성공 확률을 가장 크게 높이는 방법입니다. 이건 이미 다 증명이 된 것들이죠. 이 방식의 핵심은 좋은 판단을 요구하지 않는 데 있습니다. 오히려 판단을 제거하죠. 대부분의 실패는 이번엔 좀 다르게 해볼까? 라는 생각에서 시작되는데 꾸준한 적립은 그 생각이 들어올 틈 자체를 없앱니다. 이 단순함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전 세계 주식시장을 담은 단일 글로벌 ETF 하나면 사실상 충분할 수도 있습니다. 누가 이길지 맞출 필요도 없고 어느 나라가 잘 나갈지 고민할 필요도 없습니다. 결국 이긴 쪽을 자동으로 소유하게 되는 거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망하는 이유는 더 잘 고르지 못해서가 아니라 뭘 골라야 하는 상황을 스스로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건 의지가 아니라 시스템으로 가야 합니다. 돈이 생기면 시장 상황을 보지 말고 바로 투자하고 매달 정기적으로 자동이체를 설정해서 감정이 개입될 여지를 없애야 합니다. 근데 이것도 솔직히 어렵거든요. 이 적립식도 막상 해보시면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매직 스플릿 같은 분할 매수 분할 매도 프로그램에 전부 다 제 세팅한 값대로 매수 매도 하도록 맡겨버렸거든요. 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받아들여야 될 게 하나가 있는데, 투자는요, 제 생각인데 원래 좀 지루해야 합니다. 재밌어지기 시작하면 이미 그때는 위험 신호입니다. 워렌 버핏도 그랬잖아요. 본인에게 투자하라고. 본인에게 신경 쓰라는 겁니다. 투자를 신경 쓰는 시간을 줄이고 본업과 가족, 일상에 집중하는 사람이 결과적으로 투자에서도 더 높은 수익률을 낸다는 거예요. 전 여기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투자를 잊고 살 수 있을 정도로 단순한 구조, 그게 장기 투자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유튜브에서 미처 하지 못하는 말들, 수익 인증이나 제가 했던 고민들 전부 제 블로그에 있으니까 고정 댓글에 제 블로그 한 번씩 놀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